자, 이 시간은 확률에 대한 어떤 그 성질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했- 하겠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여기에서 이 확률이 그 probability 첫 글자를 따서 이제 그 뭐 perhaps라는 사람도 있는데 아마도 모르는데 예, probability가 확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앞자를 따서 P를 보통 쓰는데 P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고 제일 작으면 영, 제일 크면 일이에요. 그래서 일이라는 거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얘기고 영이라는 거는 절대 일어날 수 없다라는 그 뜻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주사위를 던졌을 적에 아 동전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 일에서 육 사이에 눈이 나올 확률, 일에서 육까지 눈이 나올 확률은 일이죠. 여섯 가지잖아요. 그죠? 총. 근데 일에서 육, 일 또는 이 또는 삼 또는 사 또는 오 또는 육이 나올 확률하면 그것도 몇 가지예요? 여섯 가지니까 주사위를 던지면 무조건 일에서 육이 나오는 거잖아요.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 사, 오, 육, 그죠? 근데 주사위를 던졌는데 영이 나올 확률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여섯 가지 중에 주사위에 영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어요, 없어요? 써놓지 않는 이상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가지 중에 영이니까 영이니까 영은 일어날 수 있는, 없는 확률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거죠. 주사위를 던졌을 때 십이 나올 확률. 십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은 이것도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근데 주사위를 던졌을 때 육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다 육 이하잖아요. 그죠? 육 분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다 그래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절대 이 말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거는 확률이 영이고 무조건 일어난다는 일이고 그래서 확률은 영 이상 일 이하에 들어간다라는 얘기고 여기 지금 알아두게 다시 또 얘기한 거지만 주사위를 던질 때 육 이하에 나올 확률은 반드시 육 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확률이 일이고 또 일 미만에 나오는 확률은 절대로 나올 수 없으므로 그 영이 되는 거죠. 그죠? 어, 머리 좀, 좀 이거 말이 하나, 하나 써놔야 될 것 같은데 말이 좀 이상하죠. 그죠? 음, 잠깐. 이게 말을 하나 빼먹은 것 같아요. 그죠? 어, 주사 육 이하에 나올 확률은 반드시 일어남으로 일, 으로 일이고 이렇게 써놔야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뭘 하나 빼면 나올 확률은 육 이하에 나올 확률 반드시 일어나므로 확률이 일이고, 그죠? 일어날 확률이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콤마 찍고 일 미만의 눈이 나올 확률은 절대로 나올 수 없으므로 영이다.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다음을 구하여라. 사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 사의 약수는 뭐 일, 이, 사니까 세 가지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음수에 나올 확률, 음수가 있어요? 없죠. 육분의 영이니까 영. 영은 뭐예요? 절대 안 일어난다는 거죠. 십 미만의 눈이 나올 확률. 다 십 미만이잖아. 일이든 일에서부터 육까지, 그죠? 그러니까 육분의 육이니까 이거는 일이 되니까. 삼은 반드시 일어난다. 이는 반드시 안 일어난다. 사는 거기에 그 조건에 맞는 수들을 골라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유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푸른 구슬 세 개, 파란 거 세 개, 검은 구슬 다섯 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다음으로 푸른 구슬이 나올 확률은 전부 여덟 개 중에 세 개니까 팔분의 삼이잖아요. 그죠? 푸른 구슬 또는 검은 구슬. 푸른 거하고 검은 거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여덟 개 중에 여덟 개. 이 중에 하나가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일이 되는 거. 노란 구슬이 나올, 노란 구슬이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러한 일은 일어날 수가 없다. 이 번은 반드시 일어난다. 이런 거죠. 그죠? 음. 삼 번은 반, 확률이 영이니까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는 이 여기에 무조건 포함이 돼. 여기에 이 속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규제 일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에서부터 십까지의 어, 숫자가 적힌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삼 이하가 나올 확률은 일, 이, 삼이니까 열 가지 중에 세 가지니까 십분의 삼. 십 이하의 숫자가 전부 다 십 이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십분의 이 십 이하니까 십 이하가 나올 확률이 열 가지 다잖아요. 그럼 일이 되는 거고. 십보다 큰 숫자가 나올 확률은 없죠. 그죠? 십이 크신데 뭐 십분의 영이니까 영. 그래서 이 번은 반드시 이 중에 들어간다. 이거는 반드시 안 일어난다. 뭐 일어날 일이 없다. 일 번은 조건을 맞춰야 된다. 자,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이게 확률의 성질이었어요. 자, 여사건의 확률은 여사건. 그 우리가 뭐 그 뭐라 그럴까, 이 여자가 남을 여자예요. 그죠? 우리가 어, 옛날에는 우리가 어, 학습할 때 칠십 년대에는 잉여류라는 것도 있었어요. 수학을 하면서 잉여류 집합이라는데 지금은 없는데, 이제 이 여가 남 사건에 반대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예요? 어, 내가 아 뭐니까 그 뭐 축구 같은 경우는 이길 확률, 비길 확률, 뭐 질 확률 다 합하면 일이 되잖아요. 그죠? 동전을 던졌을 적에 앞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다. 그런데 뒷면이 나올 확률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또 딱 이래. 아, 이렇게 가다가요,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이러는데 이런 경우는 따지지 않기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근데 뭐 몇만 분의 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 빼는 거고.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어떤 주사위에 대해 이제 주사위를 해서 우리가 일이 나올 확률하면 얼마예요? 육분의 일이야. 일이 나오지 않을 확률하면 얼마예요? 일에서 육분의 일을 빼니까 육분의 오가 돼. 이런 걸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확률이 일어날 확률이 probability P라고 한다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일에서 P를 뺀다는 얘기예요. 왜 일어날 확률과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더하면 뭐가 돼야 돼요? 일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말을 할 적에 적어도 뭐 이런 말 들어갔을 적에 여사건을 사용한다는데 문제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친절하게 저자 선생님이 써놨네. 여, 남다, 남는 사건. 어떤 사건에 대한 나머지 사건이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일에서 십까지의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으면 돼요. 소, 소수가 얼마? 이, 삼, 오, 칠. 그러니까 얼마? 어, 소수일 확률은 얼마? 십분의 사 또는 얼마? 오분의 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소수가 아닐 확률은 얼마예요? 일에서 소수일 확률을 빼면 되는 거죠. 또 오분의 삼. 예를 들어서 이게 P라고 했을 적에 이 여사건 일 마이너스 P를 하면 된다라는 얘기죠. 삼의 배수일 확률 얼마예요? 삼, 육, 구니까 삼, 육, 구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세 가지니까 십분의 삼이 되는 거고, 삼의 배수가 아닐 확률은 일에서 십분의 삼을 빼니까 십분의 칠이 되는 겁니다. 자, 어려운 거 없죠? 외려 이, 이 단원이 더 쉬워요, 앞에보다 여사건은. 자, 다 풀어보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같은 수의 눈이 나올 확률. 같은 수 뭐라 그랬어요? 일, 일, 이, 이, 삼, 사, 아, 이, 이, 삼, 삼 이렇게 해가지고 사, 사, 에이, 그냥 다 쓸게요. 사, 사, 오, 오, 육, 육 이렇게 나오는 경우잖아요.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근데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지면 얼마예요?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나오죠. 삼십육분의 육이니까 얼마? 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같은 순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 같은 수의 눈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뭐예요? 일, 이, 일, 사 이런 건데 이거를 빼면 되잖아요. 일에서 어느 거? 육분의 얼마였어? 일을 빼니까 육분의 오가 되는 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 동시에 던질 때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올 확률. 적어도 한 거, 그럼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모두 앞면, A가 앞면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이분의 일. B도 이분, 이분의 일. 얘도 이분의 일. 동시에 일어나니까 어떻게 된다고 그래서? 곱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럼 팔분의 일. 적어도 한 개는 뭐야? 일에서 팔분의 일 빼면 팔분의 칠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세요. 자, 적어도. 그러니까 그거 뭐냐면은, 어, 우리가 그, 뭐, 어디 전기줄에 새가 있다 그러면, 새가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기 새가 이제 이렇게, 새가 이렇게 안, 아유, 잘 안 그려지네. 이게 새라고 치자고, 이렇게. 새가 있는데, 포수가 셋이서 쏴, 이렇게. 포수가 셋인데, 이 사람은 반드시 맞출 확률이 이분의 일이야. 이 사람은 삼분의 일이야. 이번 사람은 사분의 일이야. 이렇게 됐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 새가 살 수 있는 확률은 얼마냐 이거예요. 살 수 있는 확률. 맞을 확률. 그러면 얘도 마, 얘 맞히고 얘도 맞히고 얘도 맞히고 이래야 되는 게 아니라 다 못 맞춰야 되니까 얘가 못 맞출 확률이 얼마야? 이분의 일. 얘는 얼마? 삼분의 이. 얘가 못 맞출 확률은 사분의 삼. 그럼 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사분의 일이에요. 그럼 얘가 살 확률은 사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이 세 사람이 다 못 맞춰야 되니까. 그죠? 세 사람이 동시에 맞춘다는 건 뭐야? 아주 구멍을 낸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새가 살 수 있는 확률은 얘도 못 맞추고 얘도 못 맞추고 얘도 못 맞추는 여섯 번을 곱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좀 너무 멀리 나간 것 같아요. 자, 다음 개념 다지기. 차례상에 그 이게 뭐야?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례상에 사과, 배, 밤, 감, 대추를 일렬로 놓으려고 할 때 사과와 배가 이웃할, 사과와 배가 이웃한대요. 자, 차례상 이게 차례가 맞나 이게? 잘 모르. 사과, 배, 밤, 감, 대추를 일렬로 놓는데요. 그럼 일렬로 놓는 방법인데 사과와 배가 같이 있을 이렇게 하나로 묶으라는 얘기잖아요. 원래 가지수는 뭐예요? 다섯 가지를 일렬로 놓는 방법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죠. 근데 얘네를 같이 묶어야 되잖아요. 이웃하게 놓으니까 그러니까 네 개밖에 안 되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얘네들끼리 사과 배 할 수 있지만 배 사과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경우가 하나 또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사, 삼, 일, 사, 삼, 일 이렇게 빠지니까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맞죠? 어.
남자 네 명, 여자 두 명 중에서 두 명의 대표를 뽑을 때 여자가 적어도 한 명 뽑힐, 이런 경우에요. 여자가 적어도 한 명 뽑히면 모두 남자를 뽑을 확률을 뽑으면 돼요. 그러면 자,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 중에서 두 명의 대표를 뽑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에서 숫자는 관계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야? 남자 네 명, 여자 두 명 중에서 두 명을, 여기서 두 명을 뽑으니까 여섯 명이잖아요. 여섯 명에서 두 명을 뽑으니까 육 곱하기 오를 어떻게 해야 돼? 순서는 관계가 없으니까 이로 나눠야죠. 그러면 얼마야? 뽑는 경우에서는 십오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이거? 여섯 명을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일렬로 세우는 방법이에요. 두 가지로. 그러니까 처음에 여섯 가지 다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섯 가지 올 수 있죠. 그죠? 근데 순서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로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럼 열다섯 명인데 남자가 모두 뽑힌다 이거야. 남자가 모두 뽑히면 남자가 이 중에 여기서 두 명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남자 두 명 뽑는 경우 어떻게 뽑아야 돼요? 남학생명은 대표가 되는 경우는 이 여섯 명, 여섯 명 중에서 남자가 두 명 나오는 경우잖아요. 이해 가나요? 아, 이거를 어떻게 그러면 음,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일. 처음에도 남자, 두 번째도 남자. 하, 이거를 이렇게 풀어야 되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여, 이 여섯 명 중에서 그래서 남자가 모두 나오는 거잖아요. 처음에 남자가 나오는 경우가 어때? 문제가 되게 어렵네. 여섯 명 중에 네 명이잖아요. 그죠? 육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 남자가. 그죠? 이해 갑니까? 또 두 번째는 한 명이 빠져나갔으니까 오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야, 이게, 이게 지금 이 과정에서 맞는 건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기왕한 거 하니까 하시죠. 어? 자, 이게 뭐냐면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가 네 명, 여자가 두 명인데 우리가 앞에서 뭐 했어요? 그 뭐 공 있었잖아요. 어, 빨간 공 뭐 다섯 개, 푸른 공 세 개. 기억나시죠? 여기서 빨간 공을 잡을 확률 한 개를 뽑을 때 팔분의 오였잖아요. 그죠? 푸른 공을 뽑을 확률 팔분의 삼이었잖아요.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이제? 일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남자가 뽑힐 확률 하면은 빨간 공식으로 보자고요. 그럼 뭐야? 육분의 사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한 명 뽑을 때야.
한 명은 뽑았어요. 그래. 그럼 남자가 빠져나갔으니까 얼마 남았어? 세 명 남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해야 되니까 얼마야? 오분의 다섯 명이 남아서 삼 이렇게 돼야 돼요. 약분하면은 얼마야? 삼, 이, 이. 그럼 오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남자만 뽑힐 확률이. 이해 가십니까? 그럼 오분의 이가 되니까 어 이거 그러면 남자, 남자만 모두 뽑힐 확률이 오분의 이니까 여자가 적어도 한 명 뽑히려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답은 삼 번이 맞는데 이것을 다른 방법으로 설명할 방법이 없나요? 음, 다섯 가지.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 방법하고 이 방법하고 틀린 거예요. 지금 이거하고는 뭐냐면, 선생님, 지금 적어도 여자가 한 명 뽑힐 확률하니까 남자가 모두 뽑힐 확률이라니까 남자만 두 명을 뽑을 확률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네 명인데 남자가 네 명이고 여자가 두 명이에요. 그래서 모두 남자가 뽑힐 확률은 뭐예요? 처음에는 여기에서 육분의 사, 한 명 빠져나가니까 오분의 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분의 이가 남자만 뽑힐 확률이에요. 이걸 그냥 곱셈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일에서 오분의 이를 뺀 게 지금 여러분들 여, 이게 뭐야? 적어도 여자가 한 명. 이게 모두 남자가 뽑힐 확률이 오분의 이니까 남자만 뽑힐 확률 빼니까 저 여자가 적어도 한 명 껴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거 말고 이제 총 가지수로 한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두 명을 뽑는 방법은 지금 열다섯 가지 중에 남자 두 명을 뽑는 방법이 여섯 가지라는 거예요. 어, 여섯, 이게 지금 고등부자면 여, 여, 여섯 명을 아, 총 경우의 수는 열다섯 가지가 생겨요. 그런데 남자만 두 명을 뽑는 경우가 이게 지금 육 combination 유고 이거를 여기에서 방법대로 다른 풀이.
일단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선생님이 설명을 이렇게 하고 지금 남자 네 명, 어, 경우의 수에서 남자가 모두 뽑히는 경우인데 열다섯. 일단, 일단 요거는 다음 시간 저기 뭐야 한번 저기 뭐라 그러지 그 종합 문제에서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졸업생 네 명, 재학생 여섯 명 중에 두 명의 동창회 임원을 뽑을 때 졸업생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을 뽑을 확률을 하면은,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졸업생 중에서 적어도니까 모두 재학생 중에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재학생 중에서 모두 뽑으면 되니까, 자, 전부 다 열 명이잖아요. 그죠? 졸업생 네 명 후보가 이 중에서 그러니까 앞에 방법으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그러면 여기에서 재학생이 뽑힐 확률은 얼마예요? 십분의 육이죠. 맞나요? 그 다음 한 명 빠져나갔어. 오 명 남았어. 그 아홉 명 중에 또 뽑혀야 되잖아요. 그죠? 아홉 명 중에 그러니까 구분의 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시죠? 이걸 갖다가 무슨 공이 있죠? 아까 그 뭐야, 푸른 공, 빨간 공 할 적에 빨간 공을 뽑을 확률하면은 전체 중에서 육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비복원 추출이라고 하는데 한 명이 빠져나갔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또 남자를 또 뽑아야 되니까 따로따로 뽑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또 두 명을 뽑을 때. 그러면 이제 재학생이 다섯 명 남았잖아요. 그 중에 또 재학생이 되니까 구분의 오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이, 이렇게 약분하면 이고 십팔분의 육인가요? 그러면 육, 삼, 십팔, 삼분의 일이잖아요. 삼분의 일이니까 이게 재학생만 뽑힐 확률이라는 거예요. 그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하면 이건 뭐예요? 재학생만 안 뽑힐 확률이 아니라 재학생만 뽑힐 확률이니까 여기는 뭐예요? 저, 적어도 졸업생이 한 명이라도 뽑히는 확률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눈의 합이 오가 아닐 확률, 오가 되는 것만 잡자 이거예요. 일, 오, 이, 사, 삼, 아니다. 이, 아, 죄송합니다. 눈의 합이 오니까 일 콤마 사가 되는 거고 이 콤마 삼이 되는 거고 삼 콤마 이, 사 콤마 일 더 이상 없죠. 그죠? 눈의 합이 오가 될 확률은 얼마예요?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니까 삼십육분의 얼마? 하나, 둘, 셋, 넷, 사니까 구분의 일이에요. 그죠? 이게 뭐예요?
눈의 합이 오가 될 확률이에요. 아닌 거는 일에서 구분의 일을 빼니까 얼마? 구분의 칠이니까 어, 구분의 칠이, 아, 구분의 팔이죠. 일에서 구분의 일을 빼면 구분의 팔이 되니까 사 번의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자, 세 개의 동전을 갖다가 던질 때 저 뒷면이 또 적어도 하나, 모두 앞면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앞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이분의 일. 이거 앞면 나올 확률 얼마예요? 이 분. 이거 앞면 나올 확률 세 번째 얼마예요? 그럼 모두 나오면 동시에 일어난 거니까 곱해야죠. 그죠? 그럼 얼마? 팔분의 일. 그럼 모두 앞면이 나오는 거니까 모두 앞면이 나오는 거예요. 반대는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뒷면이 하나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사람은 모두 남자다. 부정이 뭐예요? 여기에 있는 사람은 모두 여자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남자가 아닌 사람도 있다. 즉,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은 남자가, 여기에는 여자도 있다야. 여기에 있는 사람은 모두 남자다인데 부정이라는 건 거기서 하나만 틀려도 틀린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팔분의 일이니까 일에서 팔분의 일을 빼면 팔분의 칠. 이것도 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